눈동자처럼 빛나게 뒤끝처럼 진하게. 하지만 배추 같은 사랑은 사랑이 사랑이 아니에요. 배가 서도 매달린 개 같은 그 사람, 그런 사랑을 해요. 그런 사랑을 해요. 그런 사랑을 해요. 가슴에서 가슴으로.
전국의 우리 다문화 가족들 선도하는 방송, 다문화 가족과 함께 성장하는 방송 CGI 다문화 방송과 함께합니다. 그런가 하면 전라북도뿐만 아니고 전국에 있는 세계 각국의 다문화인들과 함께 펼쳐가고 있는 CGI TV 방송 새 한국인 가요제 이 시간 진행을 맡은 오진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CGI 하면 많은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바로 이곳 이 사옥의 CGI 방송은 선교 방송과 다문화 방송 그리고 세계 각국의 많은 다문화인들과 함께 펼쳐져 나갈 겁니다. 그런가 하면 많은 다문화인들의 눈과 귀가 되고 손과 발이 돼서 여러분들의 대변해 주는 방송. 그런가 하면 고향 소식과 그리고 우리 지역의 다문화인들의 소식, 그리고 좋은 소식, 기쁜 소식, 많은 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잊지 마시고 저희 CGI TV 방송 많은 애청 부탁드리고요. 그런가 하면 우리 CGI 방송은요, 올레 TV, LG U 플러스, 그리고 SK 브로드밴드, 그리고 스카이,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밀접하게 볼 수 있는 방송은 바로 휴대폰에서 직접 확인하고 볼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런가 하면 인터넷에서도 전 세계 어디에서나 휴대폰과 스마트폰과 그리고 인터넷에서 바로 볼 수 있다는 점이 또 아주 뛰어난 장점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우리 또 이곳 CGI TV 방송 이사장님이신 최병도 이사장님께서, 최규병 이사장님께서 뜻한 바 있어서 이곳에 CGI 방송을 세우고 많은 이곳 전라북도 다문화인들과 함께 오늘 새 출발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아낌없는 애정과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요. 자, 원래 그 뒤에 보시면 새 한국인 가요제라고 있죠. 원래 다문화인이라고 했다가 다문화인이라는 그 호칭 자체를, 명칭 자체를 정부에서 이제 제재를 하고 새 한국인이라고 불리게 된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잊지 마시고 앞으로는 다문화인이 아닌 새 한국인입니다. 우리는. 그죠? 여러분들 자기 고향마저 버리고 그리고 가족 형제간도 뒤로 하고 한국이 좋아서 한국으로 시집 오셔서 한국 사람이 되셨어요. 이제는 우리가 편견을 둘 일이 아니고 이제 다 같은 우리는 한국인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함께 한 뜻 한 마음으로 이곳에서 열심히 정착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나 그리고 이 새 한국인 여러분들도 한 마음 한 뜻으로 뭉쳐서 서로 우애하고 공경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날이 됐으면 하겠습니다. 아셨죠? 고맙습니다. 새 한국인 가요제 오늘도 심사를 맡아 소개해 주실 분 세 분 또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심사 항상 많은 축제가 있는 곳이면 찾아가서 좋은 심사와 그리고 우리 익산 지역 연예 예술 발전을 위해서 무던히도 수고하시는 분입니다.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협회 익산지회 지회장님이신 김종갑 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작곡가이고 작사가이시고 그리고 직접 연주까지 아주 이곳 예술 그리고 음악에서는 아주 다재다능한 박사이시고 작곡가이신 우리 김호식 선생님 자리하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누구보다도 우리 이곳 CGI 방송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끈끈한 정을 이어가고 계시고, 그런가 하면 전라북도뿐만 아니고 전국의 많은 미디어상을 누비면서 좋은 영상을 소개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박진범 감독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세 분의 공정한 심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울러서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아주 귀한 분들도 자리하셨는데 두 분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 지민직 감독님 앞에 두고. 먼저 우리 CGI 방송을 위하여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고 앞으로 저희 CGI 방송과 더불어서 함께 성장하고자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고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한국 사단법인 한국장애인연합회 회장이신 윤노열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그런가 하면 아주 먼 길 오셨습니다. 서울 경기 일대에 우리 CGI 본부장을 지금 맡고 계시는 김종필 본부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가 하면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국의 많은 새 한국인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야심차게 방송을 준비하셨습니다. CGITV 방송국 최규병 이사장님 자리하셨습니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한 분 한 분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아낌없는 사랑의 박수 부탁드리고요. 일찌감치 자리하셔서 연습들도 아주 많이들 하고 준비하셨습니다.